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제가 가장 좋아했던 캐릭터의 무기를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바로 빰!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그 박스입니다. 바로 혼웹 한정 박스. 이름만으로도 되게 가슴이 벅차지 않나요? 혼웹을 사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거는 되게 한정판으로만 나올 때 배송할 때 쓰는 카톤 박스예요. 사실 그냥 택배 박스인데 이 박스가 없음으로 인해서 가치가 살짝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까지 다 있으면은 진짜 가치 있는 걸로 쳐주기 때문에 버리지 않는 게 좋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를 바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검은색이 드러나고 있죠. 오, 박스가 되게 타이트해가지고 장난 아니에요. 짠! 어휴, 거꾸로 되어있네. 드래곤 렌자의 드래곤 심포니 Zyusouken from TAMASHII Lab. 타마시랩에서 만든 Zyusouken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굉장히 웃겼던 게 이 드래곤 렌자는 사진으로 했는데 이 실제 완구 제품을 합성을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손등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게 이게 너무 웃겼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 원래 합성 안 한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대로 들고 있죠. 구성품은 딱 요거예요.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미국에서 몇 년 전에 Legacy라는 시리즈로 나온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거치대도 추가가 되고 음악 소리도 추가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틀린 부분을 알고 있는 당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온갖 금칠을 해놨어요. 이게 한정품이라 그런가 여기도 다 금딱지 박아놨고 여기도 다 금딱지 박아놨죠. 반짝반짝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짝이는 금색. <laughs> 근데 여기 측면에는 금색이 아니라 그냥 누런색으로 프린팅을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뒷면에 이렇게 샬라 샬라 엄청 써있습니다. 저는 이거 못 읽어요. 영어가 너무 많아. 단어는 사전이라 찾아보겠는데 문장이라 다메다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별거 없네요. 요거는 한정품이다 보니까 특이하게 반다이 로고 옆에 타마시네이션즈 로고도 같이 있습니다. 아, 뭔가 이 박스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이게 바로 반다이 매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체 없이 바로 오픈해볼까요? 아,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드래곤 심포니 Zyusouken 써있죠. 이 박스는 뒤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 앞면만. 자, 그러면 이 박스마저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천천히 써. 장난 아니죠. 여기 설명서와 이 작가님이 그리신 그림이 같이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까볼까요? 제품 보여드리기 전에. 이야, 이 그림이 뭐라고 이게 되게 갖고 싶었어요, 저는. <laughs> 멋있지 않나요? 이 수채화랑 펜의 느낌? 아주 좋네요. 여기 2017 따끈따끈한 느낌이죠. 여기 뒤에는 이런 식으로 사진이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한번 볼까? 스페셜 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일본어가 미친듯이 나와 있네요. <laughs> 이거 다 못 읽어요. 뭐 시간을 며칠 주면 읽을 수는 있겠는데 그 정도는 아니니까. 이 드래곤 렌자와 드래곤 렌자의 메카인 드래곤 시저가 있습니다. 이 Zyusouken으로 드래곤 시저를 부르죠. 조종도 하고. 그리고 여기 넘겨보면은 여기 옛날 1992년도에 나왔던 Zyusouken과 그리고 현재의 쥬소켄 이렇게 비교샷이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거 많이 봤거든요. 우리나라에 94년쯤에 들어왔으니까 저는 그때 나이가 이제 초등학교 갈 나이가 다 돼가지고 상당히 많이 봤어요. 친구들 것도 보고. 물론 제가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정말 슬프게도. 차이를 비교하면은 위에 거는 진짜 어린 아이들 거고 아래 거는 실제 1대1 비율 극중에서 썼던 거와 똑같은 사이즈라는 느낌이 확 오죠. 여기 뒷면에는 이렇게 거치대가 따로 들어있다고 또 이거를 어필을 하네요. 미국 거에는 이게 거치대가 없거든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합니다. 여기 아까 이 그림을 그리신 작가님이 이렇게 사진이랑 같이 있는데 노나카 쯔요시라는 1966년생 작가분이십니다. 제가 일본어로 이게 다 읽진 않아가지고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노나카 쯔요시 1966년생 첫 문장이 이걸로 시작하네요. 프로필이. 아무튼 여기까지 있고 이게 뒷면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설명서는 사실 별거 없어요. 이 뒷면은 아예 없고 거치대 어떻게 끼우는지랑 그냥 뭐 무슨 버튼을 누르면 무슨 소리가 난다 이 정도? 그리고 건전지 끼우는 방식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제 본체를 보여드려야겠죠? 이야, 엄청 반짝반짝해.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여기 겉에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도 벗겨보겠습니다. 이거 여기에서도 그 Zyusouken 느낌이 확 나는데? 이야, 진짜 너무너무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금색으로 빡! 이거 드래곤 시저 마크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클리어 그린의 거치대. 와, 보여요? 이렇게? 와, 장난 아니죠? 너무 클리어 클리어합니다.
그리고 거치대 옆 장식. 옆 장식도 무슨 금딱지 박아줄 줄 알았는데 그냥 구멍만 뚫어놨네요. 이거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탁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본체인 Zyusouken. 한자어 한국식으로 읽으면은 수주검이라고 하죠. 수주검. 장난 아니에요. 크기 느낌 오시나요? 와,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애 같았네. 아, 장난 아니죠. 아, 여기 버튼들은 하나씩 이렇게 눌려요. 손으로. 눌리는 감도 상당히 괜찮고, 그리고 이 입으로 부는 부분 있죠. 이것도 여기 구멍이 안 뚫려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것도 버튼이라서 이렇게 눌립니다. 차라리 검은케라도 칠해주지. 좀 아쉽네요, 그게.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스피커가 있어요. 이 구멍이 얇게 뚫려 있죠. 여기도 뚫려 있고, 이게 스피커예요, 여기가. 요것들 와, 다 잘 나왔는데요. 금맥기가 막 장난 아니네, 진짜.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은 이 은색도 은맥기로 나왔으면 진짜 최고가 아니었을까. 가격은 아마 훨씬 비싸지겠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충분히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쉽게도 이거는 그냥 은색 도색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 질감? 질감 보여요? 이 우들투들한 느낌. 옛날 완구에도 이 느낌이 있었던 걸 알고 있는데 이거는 메탈릭 그린으로 해서 구현이 됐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죠? 여기 끝부분에도 금맥기가 아주 잘 돼 있고. 일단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고 이 거치대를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치대는 그냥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데 양쪽으로. 네, 잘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 볼록한 게 있어요. 이거에 맞춰서 거치대 아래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 이거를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러니까 좌우가 있다는 뜻이죠. 이것도 맞춰서 끼워주고 이렇게 끼운 다음에 요 금맥기 드래곤 시절 마크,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엄청 빛나죠. 뒤에는 아쉽게도 좀 은색인데 그래도 앞이 괜찮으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하고 툭 끼우면은 완성! 거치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박스는 옆으로 치워놓고 이 거치대에다가 수주검을 올려놓겠습니다. 이 올려놓는 위치는 여기 보시면 녹색 띠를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녹색 띠를 여기에 딱 맞춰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잘 맞게 딱 올라와요. 야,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진짜? 이것만으로도 약간 그 골동품 장식 느낌도 나는데 보관 상태가 엄청 좋은 골동품 장식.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이렇게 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에 대해서는 진짜 딱히 많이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이제 건전지를 어떻게 넣는지 보여드릴 건데, 건전지 넣는 방식이 되게 특이해요. 건전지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뺄 때 처음에는 이걸 돌려서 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이 동그란 거 작은 거 있죠. 이걸 눌러줘야지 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 누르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메끼기 때문에 드라이버 같은 금속이 마찰이 생기면은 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뭘 눌러야 될지 한참 찾다가 전에 홍대에서 장난감 샵을 하고 있는 친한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선물로 준 게 있거든요. 이걸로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상치 못한 도구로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돌려주면은 이게 싹 빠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거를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laughs> 옛너 자이스 건전지가 이렇게 들어있죠. AAA 사이즈예요. 얇아가지고 또 이것도 건전지 집에 남는 게 없어가지고 큐레노에 있는 건전지 빼가지고 꼈어요. 건전지를 딱딱 껴주고 이렇게 착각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착각 닫아주면 됩니다. 전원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on off 써있죠. 이거 글씨 안 써줬으면 했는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편의를 위한 거니까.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오, 뭔가 금속 마찰음 같은 게 살짝 나는데 푸슈 막 하면서 이 사운드 기믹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래서 많이 보여드릴 게 없는데 일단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버튼부터 약간 이렇게 실제 뭔가 물체를 베는 느낌의 소리죠. 그리고 두 번째 버튼, 이거는 칼끼리 부딪혔을 때 소리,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세 번째 버튼, 이건 휘두를 때 소리.
<laughs> 좀 리얼하지 않나요? 이게 실제로 들으면 조금 더 리얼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세 개의 버튼밖에 없습니다. 이 버튼을 두 개를 누른다고 해서 다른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세 개를 눌러도 다른 소리가 나진 않습니다. 그쵸? 0.1초라도 먼저 눌린 버튼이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 소리인데 실제 극 중에서는 이렇게 입에다가 물고 이렇게 연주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입을 버튼으로 만들어 놨어요. 저는 일단 손으로 하겠습니다. 지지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걸 누른 채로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오, 굉장히 소리도 크고 완전 만족스러워요. 제가 바로 이전에 리뷰를 했던 DX 오브린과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소리가 맑고 크게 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버튼. 이걸 누른 채로 <laughs> 한 번 더 하네. 네, 조금 길었습니다. 약간 서글픈 느낌의 소리가 나네요. 이것도 극중에서 나오는 음악이에요. 이번에는 세 번째 버튼.
와, 이거 소리 진짜 길죠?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알고 있는 소리가 이 세 번째 버튼에서 나옵니다. 이게 바로 바다에서 드래곤 시저를 불러낼 때 쓰는 소리죠. 엄청 익숙한 소리예요, 저는. 이게 음악 같은 게 너무 길다 싶을 때 끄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 중 하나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일단 음악을 키겠습니다. 이렇게 음악이 재생되고 있을 때 이 버튼을 눌러주면 끝나요. 이렇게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음악을 다시 재생하고 여기 전원 버튼에 그냥 틱 하고 밀어주면은 <laughs> 전원이 꺼지면서 음악이 꺼지게 되죠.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어떠신가요? 굉장히 단순한 기믹이면서도 뭔가 추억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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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는 느낌? 장난 아니죠? 비록 효과음 3개와 음악 3개 그게 다지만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집에 가보로 놔두고 싶은 느낌? 약간 대대손손 물려주고 싶네요, 저는 이걸. <laughs> 제 후손들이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내 거니까. <laughs> 아, 그리고 일단 이걸 잠깐 옆으로 밀어놓고 짠! Zyusouken 미니 버전! 엄청 귀엽지 않나요? 제가 올해 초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중고샵에서 구매를 한 건데 500엔밖에 안 주고 <laughs> 구매를 해가지고 진짜 완전 개득템했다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엄청 귀엽죠? 근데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이것도. 이게 무기들을 조금 정교하게 내는 시리즈가 있는데 거기서 나온 거예요. 보시면은 진짜 도색도 되게 다 잘 돼 있고 장난 아니에요. 저는 이걸로만 만족을 하려고 했었는데 <laughs> 이것도 어찌저찌 구매를 하게 됐네요. 거치대는 좀 심플한데 여기 보시면은 수주검이라고 써있습니다. Zyusouken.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고 제 컴퓨터 모니터 앞에 항상 놔두고 있었어요. 그때 이후로. 지금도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laughs> 이거 Zyusouken 미니 버전이 있고, 그리고 짠! 장난 아니죠? 여기도 Zyusouken이 이렇게 있죠. 이거는 무슨 피규어냐면 드래곤렌쟈 SHF는 아니고 Legacy 피규어예요. Legacy는 미국에서 발매되는 시리즈인데 거기서 가장 처음에 나온 것 중 하나입니다. 되게 멋있지 않나요? 되게 잘 나왔어요. 느낌도 그렇고 약간 근육질이 좀 우락부락하지만 갑옷에 가려가지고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라서 이렇게 드래곤 렌자만 구매를 했어요. 다른 멤버들은 구매 안 하고. 저는 SHF 시리즈로도 쥬렌자가 풀 세트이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래곤 렌자만 따로 구매를 했네요. 요것도 제 안방에 항상 전시를 해놓습니다. 다른 피규어들은 웬만하면은 작업방에 따로 놓거든요. 근데 얘는 안방에 놓습니다. 이렇게 Legacy 시리즈 드래곤 렌자.
세 번째는 짠! SH 피규어아츠 시리즈 드래곤 렌자. 이것도 제가 슈퍼전대 제품들 가장 초반에 수집을 할 때 구매를 했던 거라 그때는 조금 쌌거든요, 시세가. 그래서 제법 싸게 샀던 제품이에요. 여기 옆구리에 보시면은 수주검 들어있죠. 이렇게 이거 따로 뽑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SHF 시리즈가 사이즈가 되게 작은데도 디테일하게 다 이렇게 도색을 해놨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Legacy 시리즈랑 칼 비교를 해보자면은 이게 Legacy 시리즈 수주검, 이게 SHF 시리즈 수주검. 퀄리티 차이 눈에 보이시나요? 뒤집어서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도색 된 곳 안 된 곳이 차이가 있죠. 이제 저희 집에 이 수주검 1:1 버전까지 해가지고 드래곤렌쟈 관련 제품이 이렇게 총 4개가 됐네요. 제가 아쉽게도 변신기를 따로 모으진 않아가지고 변신기는 없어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그것도 한번 사보고는 싶습니다. 혼웹 한정의 수주검 리뷰 어떠셨나요? 이 생각보다 큰 사이즈의 골드 맥기들 상당히 매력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사운드 기믹도 굉장히 소리들도 우렁차고 마음에 들었고 음악도 되게 심금을 울리는 느낌이네요. 미국 Legacy 버전은 제가 소장하고 있지 않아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확실하게는 모르는데 이것보다는 확실히 적다고 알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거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거친애는 일본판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리뷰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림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